사랑보다 우정여행.
존나 걔 불행해 보여.
인위적이야.
낮에는 편집밥을 해서 밤에는 한강대가 좋아?
사진 찍어달라니까 참치어선 팔려가는 애처럼 찍어놨니? 이건 좀 아니지 않니?
Yeah, I'm bottom too.
<laughs> Oh my god, bottom! Oh my god, so scream! Oh my god! Oh my god!
We are ahead to Vibranium. Sing sing 빙빙.
어, 오늘 무료 입장이래요. 여기 beer를 마실 수 있대요. 하나, 둘, 셋, cheers.
백호는 사랑에 빠지고 말았다. 어, 잘한다. 어, 뭐야. 너무 잘하는데? Good morning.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The farmhouse. Rice noodle and this vegetable.
两个，三个。
응. 야.
OK。
음. 아주 해장되는 맛이야.
뭐야?
나 채식주의자.
Vegetarian이야?
아니, 나 아침 해장 이렇게 하잖아.
뭔 소리야. 아니 마라탕 존나 먹잖아.
이건 내 솔직히 인간이야?
아니 이건 좀 심한데 너도 너무 심해.
약간 높이 쌓기 챌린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두 번 가기 싫어가지고.
근데 언니 진짜 웃기더라. 이번에 우리 배우들 위해서 여행 보내준 거라고.
복지여행이라면서.
여행이라고 와놓고 클럽 데려가가지고 남자랑 뒤에서 손 이렇게 팔 당기고 잡고 있고.
음.
<laughs> 홍콩 관광청에서 그 남자도 좋나봐? 언니한테는?
나는 담배 피는 줄 알았어. 계속 사라져가지고.
뭔 소리야, 너도 어저께 키스했잖아, 껌 가지고.
키스한 게 아니라 그건 나눠 먹은 거지.
언니는 언니는 후라보
후라보노를 왜 입에서 입으로 전달을 해? 후라보노를 왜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왔으니까 내가 맞춰준 거지.
너무 지저분하더라.
어.
이 홍콩이라는 이 아름다운 섬에 좀 집중을 하자. Concentration on this Hong Kong Island.
제발요.
오늘은 클럽에 가서 웬만한 남자 아니면 움직이지 말자. 어쨌든 우정 여행인 거야.
사랑보다
사랑보다 우정 여행.
우정여행.
우정여행.
저는 뭐 먹을 거야 그러면? 어디 뭐 먹고 싶어?
아, 먹으면서 뭘 또 먹는 얘기를 해? 나 이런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얘들아,
꾸민
아, 미안.
우정여행.
거잖아. 어, 난 먹으러 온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사람마다 그게 좀 다른 거니까.
그러니까 언성 높이지 말아줘.
어, 캄 다운 할게. 응.
그러면 언니가 열 개 정도만 찾아볼 수 있을까?
응. 열 개나?
에디야, 언니한테 부탁할 때는 고개를 이렇게 살짝 볼 수 있으니까 하지 말고 <laughs> 좀 그러니까 턱을 흔들지 말아줘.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여행.
우정여행. <laughs>
나는 매일 한 게 없나? <laughs> 언니, 사랑보다.
어. 아, 우정여행.
우정여행. 동생은 하나 줄 수 있잖아.
아, 그래.
얼마나 할 거야.
안 아까워, 많이 먹어.
언니 근데 먹고 잔다고 하지 않았어?
응.
그렇게 먹으면 잠이 와?
좀 기분 나, 살짝
아니야.
그쵸?
나빠진 것 같아서.
아니야, 나 진짜 순수 질문이야.
그리고 많이라고 하면서 너가 너무 이렇게 손 제스처가 그렇게 많이라고 이렇게 굳이 강조를 안 해도 그 백호가 많이 먹는 거 너도 알잖아 어차피.
아니, 왜냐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이 정도일 줄은.
어, 조금 죽에다가 당근 쳐먹는 년보다 많이 먹는 년.
아, 백배우님은 여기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막 그릇을 치면서 아이에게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거는 조금 약간 자제해줬으면 좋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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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나도 모르겠어.
밥상머리 예절 좀 지켜줘.
어.
어, 이렇게 막 하면은 다른 테이블에도 이렇게 피해가 돼서.
응, 아, 밥 먹을 땐 건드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 이 빡. <laughs>
그래도 여기 오성급 호텔인데 퍼커라는 티셔츠를 입고 조식방에 오는 거 좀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이태원의 V 뭐 클럽 사장님이 주신 거야.
내일부터는 조금 주의해줘. 품위 유지 좀 해줘. 우리 홍콩 관광청이랑 같이 온 거야. 근데 관광청 직원들이 fucker 보면은 약간 조금 당황하실 것 같아서.
그럼 정확히 뭔 뜻이야, 한국말로?
씹년 아니야, 저거? <laughs>
자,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여행.
<laughs> 야, 번거지 모자는 맞춘 거야?
이게 나 따라한 거지.
뭐래, 난 이거 옛날부터 영상에 계속 나왔어.
응, 내가 내 기억엔 얘가 더 먼저 썼어.
이거를? 얘도 쌍태스 때 메고 다녔던 거 아니야?
약간, <laughs> 약간.
사랑보다 <laughs> 우정여행.
<laughs> 성민아, 하지 마.
아, 이미 다 알잖아, 사람들.
원래 반지 언니가 그런 재주 있잖아.
아, 너 좀 그만해, 언니한테.
언니 fucker. 아니 그
살짝, 어. <laughs> 유행 사태 힘쓰지 마.
미안해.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여행.
일부러 그랬지.
아니야, 네가 갖다 댔잖아.
역시 대단해.
이게 안 돼?
음, 나도 몰랐어.
조식을 먹고 잠깐 낮잠 잔다는 게 <laughs> 눈을 떠보니 저녁 식사 시간이에요. <laughs> 나쁘지 않다.
응.
그러니까 조식 먹고 자고 일어나서 바로 또 저녁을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점심값 우리 굳혔잖아.
응. 에이. 맞아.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지?
럭키 비키.
그쵸, 이렇게 원형적 사고를 할 수 있다. 후후 딤섬.
더블유지 맛이야. 아주 차 안
차 숟가락으로 떠먹는 거 좀 어떻게 생각해?
언니, 사랑보다 우정.
우정여행.
<laughs>
<laughs> 오, 왜, 왜?
어, 왜 이래?
음, 질질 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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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다.
어, 아직 안 돼. 아, 아직 안 돼.
<laughs> 와우.
야, 미야, 미?
와우.
야미야미?
와우.
얌얌얌?
와우.
냠냠냠?
와우.
짭짭짭?
와우.
야미 야미.
음, 맛있네.
어, 나 마지막에 제대로 나. 어우 어우 저녁은 내가 살게.
응?
진짜로?
왜?
아니, 반지가 협찬도 잘 받아가지고 좋은 호텔이랑 항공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고기 먹을 때 되겠다.
<laughs> 야끼니쿠.
<laughs>
그럼 나도 백호한테 이거 하나 줄게.
뭐야? 어머, 그거 면세 그거지?
나 지방시에서 화장품 살 때
내가 이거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담배 냄새 나는데?
어? 아니, 그건 내 손이고 옆에 내가 이거를 만지작거리고 있었거든. 내가 집에 향수가 있어가지고 굳이.
사더라고. 못 샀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음,
아니, 언니 생각해서 샀다고. 내가 이런 거 좀 어색해서 그래.
그럴 때는 말을 아끼는 것도 방법일 수도. <laughs> 맞잖아.
아무튼 사랑보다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해. <laughs> 아, 제대로 한 끼 사주고 싶었거든.
잘 먹었어, 백호야.
그럼 커피까지 사주자.
응, 안 돼. <laughs> 짠.
오, 왜 소리가 무슨 <laughs>
깬 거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꼬롱꼬롱 뭔가 약간 홍콩 느낌 난다, 그지?
음, 합이 잘 맞는다.
우정이라 해.
그니까.
<laughs>
아니, 내가 이따 클럽 가서 너네 소개시켜줄게.
음. 근데 얼굴이 이렇게 부어가지고.
너 항상 부어있긴 하잖아.
아니, 이건 좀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여행.
근데 오늘은 술을 이렇게 깔아놓고 초대를 해주시고.
아, 당연하지. 우리 사랑보다 우정여행 이 컨셉이잖아.
음. 나는 사실 이 샴페인을 남자랑 내 방에서 둘이 까는 것보다 너희랑 같이 마시고 싶어서 부른 거야.
음.
근데 미지근한 샴페인을 이렇게 머그컵에 따라 마시니까 되게 기분이 묘하다.
찌 힘들면.
언니 센술 먹고 싶어 했는데 잘 됐다. 이거 완전 럭키 비키 아니야? <laughs>
에디야, 언니가 말할 때 그렇게 턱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돼.
<laughs>
아, 내가 지금 턱이 빠져가지고 빨리 계속
왜 이렇게 이렇게 하니?
어, 지금 약간 눈빛 사랑보다 우정여행.
집어넣어야 돼. 어, 사랑보다 우정여행.
어, 지금 약간 <laughs> 무서웠어, 그지?
<laughs>
누가 고개를 까딱거리나 이 느낌이었는데, 그치?
자다 일어나가 좀 예민해가지고 살짝 말이 좀 세게 나갔나 봐.
근데 언니들은 좀 약간 자다 일어나면 원래 그렇게 사람이 예민해지고 그래?
근데 에디야, 너무 그렇게 경상도 억양으로다가 언니 이렇게 뭔가 좀 악센트 안 줬으면 좋겠어.
어, 약간 그래. 스토트리 좀 그만 좀. 음.
센 억양이나 큰 소리 들으면 좀 약간 깜짝깜짝 놀라니까.
예. 응, 응.
우리가 심장이 약하잖아.
너무 센소, 센소리야. 소리가 너무 센소리야.
심장이 약하시다고요? 언니 애널이 비브라늄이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저번에 어 맞아.
식기 좀 오는 것 같은데?
어, 저, 어, 저, 저, 좀 살짝,
좀, 좀 취한 것 같은데?
어.
놔두고 갈까 그냥 얘?
어, 살짝 취했어요.
아, 근데 힘들면 쉬어.
응?
사랑보다 우정여행. 저 위에 디제이가 숨어있었어. 미친 것 같아.
여기 담배 존나 비싸다고 나 하나도 안 주더니만 남자들 존나 주고 있어.
어머, 쟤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라이터도 있는데 왜 없는 척해? 저기요.
아, 누구시냐고요?
뭐야?
어, thank you. 야, 콧구멍 벌렁거리는 거 봐, 씨발.
미친년 아니야.
뭐야. 이게 뱅크라리 싸우셨다면서. 얼씨구. 어우, 진짜 미친년이 저기 있네. 우정여행이라고 그러더니 남자에 미쳐가지고 아주. 괜히 언놈들이 아주 모여가지고 동성애자들. 동... 어, 제 샴페인 많이 먹어서 아가리 똥 날 텐데. 야, 백개만 존나 매겨.
술 먹여. 빨리 마셔. 아우, 잘 안 마신다. 술 죽어 샹냐.
마셔!
내가 탄 데킬라 먹고 취해서 남자랑 못 가지.
그만 찍어.
<laughs> 하염없이 타이완 탑을 기다리는 김똘똘. 하지만 그는 오지 않쥬. 급하게 남자 환승하는 김똘똘. 홍콩에 와서도 저지랄. Yo, don't see me, bitch.
So what is your what is your time or what is
무스, 여기가 홍콩이야, 뉴욕이야?
아니야.
<laughs> Oh my god, 바로! Oh my god, 꽝을 긁어버렸어. Oh my god, so scream! Oh my god! Oh my god! <laughs> 결국 평화협정은 깨졌고 우정여행도 깨졌다. 우리에게 남은 거라곤 서로에게 줬던 상처들 뿐. 사랑보다 우정여행이라고 하더니 결국 또 우리는 세 명이서 택시 타고 집에 가잖아. 호텔 가고 있잖아.
야, 너 방해하더라?
에드가 뭘 또 방해를 해. <laughs> 오, 뿌뿌뿌뿌.
나 이제 배우 그만할 거야!
<laughs> 에드야, 내가 다 찍었어.
나, 나 존나 때렸어!
내가 다 찍어놨어. 내가 다 찍어놨어.
설국 열차 봤어?
불 끄고?
불이 꺼진.
<laughs> 아 씨발, 다리 존나 얇아 씨발. 개만지 표정 씨발.
나네. 이게 나누는 거야. 아? 이게 안 돼?
아, 아 무서워. 어, 저리 아! 왜 꺼졌어?
언니, 제가 잘못했어요.
아는데. 닥쳐. 넌 더 맞아야 돼, 이년아.
아 씨발. 그렇게 그렇게 공부만 쳐하다 힘도 하나 없고 너는 참 좋은 친구인가 봐.
야, 이만치 니가 나한테
야, 우리 오늘은 좀 관광다운 관광을 좀 하자, 얘들아. 홍콩도 왔는데.
할 거야. 어제 너 실제 잘 때 다 얘기했어 우리.
고도.
Wow.
Yummy yummy yummy.
Wow. 아니 백배우 이거 네 개 다르게 creative한 거 못해?
아, 너 쉽지 않아 진짜.
아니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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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그걸
오.
되잖아.
그거 다 했어 이미.
그거 다 써가지고 이번에는 쩝쩝으로 바뀌었더라.
어, 약간 어, 약간 이제 새로운 음절을 듣기 시작했어.
얌얌 쩝쩝 이러면서.
파리올림픽 먹방대회 백승호 선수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너무 돼지 같아 보이잖아.
많이 긴장되는 모습입니다.
대단하다.
<laughs> 아, 와. 와, 하마인 줄? <laughs>
세계 신기록 <laughs> 끝내 금메달을 달성합니다.
피크트램 타러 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야, 이거 우리가 미리 예약 안 했으면 우리 저기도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지? 어, 우리 또 준비성 철저한 극 J 성향의 에디가 이렇게 큐알코드를 미리 가져온 덕분에 우리가 바로 들어갈 수 있다. 이 안에서 또 기다려야 돼? 오, 오, 막 뛰어가, 막 뛰어가. 좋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저 앞에 사람들 뛰어가는 것 같아요.
빠른데?
오. 근데 여기 이백 명 들어간대. 어. <laughs> 아, 우리 못 앉아 있더라, 어? 사람을?
설마 서서 가진 않지?
줄을 잘못 서면 저희처럼 이렇게 서서 가야 합니다. 뭔 일이야? 우리 앞에 있었는데 분명히? 어, 되게 빠르게 올라간다 근데.
오, 이거 진짜 존나 높아.
공부만 하지 말고 운동 좀 해.
어, 진짜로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다.
<laughs> 오. 와우. 피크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 안에는 또 이렇게 쇼핑몰처럼 되어 있네. 이 쇼핑몰 안에 와담투소도 있네. 너 닮았다는 닮은 꼴 베네딕트가
내가 낫지. 도르마무, 도르마무.
뭐 이런 구조물들 완전 뭔가 홍콩 홍콩스럽지만 사진 찍기는 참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여기 밑에 여기로 갈까? 야, 여기 사람 없어. 찍을게.
아, 별론데.
너무 인상 쓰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웃겨줘야겠다. 와, 존나 불었어. <laughs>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아니고 베네딕트 컴버비치. 와, 진짜 개살쪘어.
개가 막 찢어.
대박. 됐어.
<laughs>
<laughs> 좀 더 욕해줘, 웃게.
그 뭐야? 헐, 개 이상함. 존나 인위적이야.
장난이야?
걔 불행해 보여.
낮에는 편집밥을 해서 밤에는 한강대가 좋아?
와, 야, 저 위에 있는 건 뭐야? 집이 있어. 어? 우리가 지금 여기 위에 있네. 스카이 테라스. 음, 이렇게 되어 있구나. 유료 전망대랑 아까 우리가 봤던 무료 전망대랑 큰 차이는 없다. 굳이 올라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 위에 뭐 특별한 게 없어. 어, 좀 더 트인 view다. 근데 굳이 여기까지 안 와도 될 것 같다, 느낌이?
높긴 높다 근데.
크루즈 타러 왔습니다. 어머, 해적선 귀엽다.
해군 출신인 거 알지?
그래서?
말 잘 들으라고. 물 빠뜨리기 전에.
왜? <laughs> 어, last night in Hong Kong. I'm so sad. 노래가 좀 좋은데?
홍콩에서 <laughs> 배를 타보다니 정말 감동스러워요. 사랑해요, 홍콩 관광청. <laughs> 그만 찍어줘. <laughs>
텐션 내려. 아니 근데 사진 찍어달라니까 참치어선 팔려가는 애처럼 찍어놨니? 이건 좀 아니지 않니? 너 참 마지막까지?
사랑보다 우정여행.
우정여행.
뭔 소리야? 그러니까 예쁘긴 하네. 그러니까 보니까 음악 소리에 맞춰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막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구나.